1957년 한 시골 청년이 서울역에 내렸습니다. 손에 든 건 청주고등학교 졸업장과 꿈 하나뿐이었죠. 그가 꿈꿨던 건 목회자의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전혀 다른 무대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대한민국 현대사의 격랑 속에서 경제계 복음화라는 더 큰 사명을 품고 살아갈 인생을 말이죠. 4.19 혁명의 함성이 울려 퍼지던 고려대 캠퍼스에서 전국경제인연합회 공채 일기생이라는 영광스러운 출발선에서, 그리고 평생의 동반자와 만난 운명적인 순간까지. 오늘은 이상운 장로님의 젊은 날, 그 치열했던 선택의 순간들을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고려대 입학과 민족대학의 꿈. 1957년 봄, 21세의 이상운 청년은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민족대학. 그 이름 하나만으로도 가슴이 뛰었습니다. 교육구국을 외치며 세워진 이 학교에서 그는 조국 광복의 꿈을 키워온 선배들의 발자취를 따라 걸었습니다. 청주 서문교회 배문준 목사님의 소개로 신길동 성결교회를 다니기 시작한 그는 따뜻한 이성호 목사님 아래서 새로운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대학 생활은 도서관 학파라 불릴 만큼 치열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특별한 모임이 하나 있었죠. 바로 타임반이었습니다. 매주 아시아판 타임지를 구매해 네다섯 번씩 모여 번역하고 토론하는 이 모임에서 그는 세계를 보는 눈을 키워갔습니다. 처음에는 영어 신문 한 줄 읽기도 버거웠지만 석 달 후부터는 재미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타임지를 옆에 끼고 다니는 그를 친구들은 부러워했습니다. 그때 갈고 닦은 영어 실력은 훗날 그가 국제무대에서 활약하는 밑거름이 되었죠. 유진오 총장님의 헌법 강의, 김상협 총장님의 독일어 원강까지. 강의실에서 만난 지식은 그의 시야를 넓혀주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잊을 수 없는 것은 고연전이었습니다. 고려대와 연세대 두 학교의 뜨거운 응원전은 온 서울을 들썩이게 했고, 그 열기 속에서 그는 진정한 고대인이 되어갔습니다. 4.19 혁명, 역사의 소용돌이 속으로. 1960년 4월 18일. 그날은 대한민국 현대사의 길이 남을 날이었습니다. 3.15 부정선거에 분노한 고려대학교 학생들이 인촌 김성수 선생님 동상 앞에 모였습니다. 이상운은 성명서 초안 기초위원으로 참여했기에 당연히 데모대의 선두에 섰습니다. 부정선거 다시 하라. 이승만 정권 물러가라. 함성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안암동 거리를 지나 종로 4가까지 진출했을 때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정재라는 깡패 두목을 중심으로 한 무리가 몽둥이를 휘두르며 데모대를 공격해온 것입니다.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친구 한 명은 피투성이가 되도록 얻어맞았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동아일보 일면에 실린 고대생 한 명 피살? 이라는 특보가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이 기사 하나가 전국의 교수들과 중고등학생들을 들불처럼 일어서게 했습니다. 마침내 거세진 데모대가 경무대를 에워쌌고 이승만 대통령은 하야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제1공화국의 막이 내린 순간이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데모대 진압을 위해 출동한 경찰관 중 일부가 총구를 거꾸로 맨 채 오히려 데모를 부추겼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들 역시 부정선거에 분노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날 밤 이기붕 부통령의 아들 이강석 소위가 권총으로 부모를 살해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비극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권력의 끝이 얼마나 처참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역사의 현장에 선 21살 청년 이상운. 그는 그날의 경험을 통해 정치의 어두운 면을 목격했고 평생 정치와는 거리를 두기로 결심했습니다. 전경련 입사, 꿈의 시작. 1962년 늦가을, 대학을 갓 졸업한 이상운에게 인생을 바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전국경제인연합회 공채 1기생 모집이었습니다. 250명의 지원자가 몰린 30대 1의 경쟁률. 최종 합격자 8명 중 6명이 서울대 출신, 연세대에서 1명, 그리고 고대 출신인 이상운까지 우수한 인재들 틈에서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입사시험의 논문 제목은 놀랍게도 나의 꿈이었습니다. 영어로 작성해야 하는 논문이었죠. 그 순간 성경 속 요셉 이야기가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 그의 꿈들이 어떻게 펼쳐졌는지 대학 시절 타임지 독해반에서 거의 통째로 외웠던 그 이야기를 망설임 없이 펜으로 옮겼습니다. 30분 만에 요셉의 꿈 이야기를 자신의 꿈과 절묘하게 연결시킨 멋진 영어 논문을 완성했습니다. 그 논문이 합격의 결정적인 열쇠가 되었죠. 구술시험장에는 한국 경제계의 거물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구인회, 조중훈, 최태섭, 이한원, 이정림, 홍재선, 심상준, 그리고 김입삼 사무국장까지. 긴장되는 순간이었지만 그는 당당히 면접을 통과했습니다. 합격 통지를 받자마자 가장 먼저 고향에 계신 어머니께 기쁜 소식을 전했고 출석하던 교회 담임 목사님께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 헌금을 드리고 따뜻한 취직 축하 기도를 받았습니다. 전경련에서 그의 첫 임무는 조사부 금융 파트였습니다.
그 후 국제부로 자리를 옮겨 상무이사까지 올라가며 18년간 헌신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전경련 입사 후 그가 가슴속 깊이 품게 된 꿈이었습니다. 바로 한국 경제계 복음화였죠. 경제계 복음화의 첫걸음. 전경련에 입사한 후 이상운은 마음속 깊이 품어온 꿈을 잠시라도 잊은 적이 없었습니다. 바로 한국 경제계 복음화였습니다. 사무국 내의 크리스천들을 조용히 규합하여 토요 채플을 구성했고 매주 토요일마다 함께 모여 기도하고 성경을 공부했습니다. 4년 후 공채 2기생으로 입사한 고려대 후배 정정섭 씨가 신앙이 깊고 CCC 출신이라 함께 복음화 사역에 탄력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작은 움직임들이 씨앗이 되어 마침내 한국경제인 조찬 기도회라는 귀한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1981년 9월 28일 월요일 아침 60대 기업의 회장들이 전경련 회장실 옆중회의실에 모였습니다. 해외 출장 중인 두세 명을 제외하고는 모두 기획실장을 대동하고 참석했습니다. 이날 경제인 조찬 기도회 회장으로는 한국유리 창업자인 최태섭 회장이 선출되었고 당시 계엄사 부사령관이었던 황영시 장군이 따뜻한 격려사를 전했습니다. 정주영 회장은 어린 시절 교회에 다녔던 기억을 떠올리며 자신의 집안 상당수가 교회에 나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후 매달 첫째 주 금요일 아침마다 조찬 기도회를 개최했고 그때마다 유명한 목사님이나 저명한 신학자를 초청하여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민족 복음화의 전초 기지처럼 경제인 조찬회가 굳건히 자리를 잡아가는 것을 보며 그는 감격스러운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해외 출장에서도 그의 전도 열정은 식지 않았습니다. 각국과의 경제협력합동위원회를 개최할 때면 CCC에서 발행한 영문판 사영리를 활용하여 복음을 전했고 그 반응은 놀라울 정도로 뜨거웠습니다. 인생의 동반자를 만나다. 1963년 가을 영등포 중앙예식장에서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절대 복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목사님의 간결한 주례 말씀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신부 지영옥은 일사후퇴 때 평양에서 남한으로 피난을 내려온 실향민이었습니다. 신길교회에서 만난 인연이었죠. 그가 주일학교 부장이었고 그녀는 회계를 맡아 봉사했습니다. 그녀는 둘도 없는 친구 지영택 목사의 동생이었고 서로에게 운명처럼 이끌렸습니다. 신혼여행은 팔만대장경이 있는 합천해인사로 떠났습니다. 단풍이 게 물든 길을 걸으며 미래를 이야기하고 김동주 시인의 국화옆에서를 함께 읊었던 그날 저녁의 감사는 평생 잊지 못할 것이었습니다.
넉넉지 못한 형편에 누나가 준 5만 원과 쌀, 보리쌀 한 말로 신혼살림을 시작했습니다. 5번의 이사 끝에 구로동의 작은 벽돌집을 마련했고 이상운 문패를 걸던 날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흑백 TV를 처음 사던 날 어린 아들 승현이가 기뻐하던 모습이 눈에 선했습니다. 결혼 후 60년 동안 교회 근처를 떠나지 않고 두 아들을 키웠습니다. 아내의 강한 의지 덕분이었죠. 그녀는 그가 위기를 당할 때마다 묵묵히 기도로 지원해 주었고 절약성이 뛰어나 물 한 방울 그냥 흘려보내는 일이 없었습니다. 근면함과 검소함이 몸에 밴 그녀의 지혜롭고 알뜰한 살림 덕분에 가정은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울타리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1980년 그에게 인생 최대의 슬픔이 찾아왔습니다. 평생 그의 신앙과 삶의 나침반이었던 어머니 이병옥 권사님이 소천하신 것입니다. 막내 아들 교회에서 철야 기도를 마치신 후 교인들을 심방하시던 길에 LG그룹 통근차에 치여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어머니의 묘비에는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요한계시록 2장 10절는 말씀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어머니를 꿈속에서 뵈면 그날은 왠지 좋은 일이 생기곤 했습니다. 지금도 119 차량이나 긴급병원 차량의 사이렌 소리가 울리면 예외 없이 긴급호송 차량 안에서 손목을 붙잡고 사경을 헤매시던 어머니의 마지막 모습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남겨주신 믿음의 유산이 있었고 평생의 동반자인 아내가 어머니의 기도를 이어받아 기도의 대역자가 되어주었기 때문입니다. 23년간의 젊은 시절, 그는 목회자의 꿈을 접고 경제계에 뛰어들었지만 그곳에서 더 큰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경제계 복음화라는 사명 말이죠. 다음 편에서는 중년의 이상운 장로가 CEO로서 겪은 빛과 그림자, 그리고 인생 최대의 위기와 극복의 이야기를 만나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참으로 신묘막측합니다.